안녕하세요. notchnstitch 제리입니다. 오늘은 간편하고 슬림한 노트북 파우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손잡이가 있으니 가방이라고 해도 되겠죠? 요즘 펠트지로 만든 가방이 많이 나와서 한 번쯤 꼭 해보고 싶던 작업이었어요. 펠트지는 좀 두꺼운 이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뚜껑이 될 부분은 두 장으로 만들어서 중간에 자석을 끼워주려고 합니다. 모서리는 둥글게 잘라주고 자석을 안쪽에 자리 잡아주는데요. 재봉 전에 자석을 잡아주려고 심지를 사용했어요. 반짝이는 부분이 접착력이 있으니까 다리미로 눌러서 붙여줍니다. 외발 노루발을 사용해서 자석 주변을 동그랗고 바트게 재봉해 주었습니다. 자석이 안에 고정되었으니 이제 두 겹을 함께 박아서 뚜껑을 완성했고요. 앞판을 만드는데요. 노트북을 집어넣고 꺼낼 때 편하도록 하려고 입구를 약간 둥글게 깎아주었어요. 이 펠트지는 두꺼워서 무엇보다 똑바르게 자르는 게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자르고 깎고 공을 들여야 했습니다. 앞판에 들어갈 자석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석의 양극이 있어서 잘못 달면 서로 붙지 않고 밀어내니까 확인을 잘 하고 달아줘야 실수가 없습니다. 가방 손잡이로 사용하는 가죽끈인데요. 저는 좀 독특하게 달아서 사용해 보려고 했습니다. 가죽에 바늘땀이 뚫려 있긴 한데 워낙 가죽을 통과하기가 힘이 들어서 송곳으로 구멍을 넓힌 뒤에 바느질에 돌입했습니다. 박음질로 해주었는데요. 박음질은 바늘이 뒤에서 앞쪽으로 나왔다가 다시 바로 뒤에 있는 땀으로 들어가 주어서 한 구멍을 바늘이 두 번씩 지나니까 튼튼합니다. 뒷주머니를 달아줍니다. 중심을 표시해서 주머니를 두 개로 나눠주려고 했는데요. 앞에서 재봉할 때 선이 보이지 않으니까 테이프를 붙여서 가이드라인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앞판과 뒷판을 합체하기 전에 입구가 늘어나지 않도록 한번 재봉해 주었고요. 세 면을 함께 재봉하면 완성입니다. 그런데 손잡이로 쓸 가죽이 너무 널널해서 안정감이 없습니다. 손 폭을 고려해서 위치를 잡은 후에 송곳으로 뚫고 바늘땀으로 가죽끈을 잡아보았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DIY 업사이클링 아이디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